나왔어. 너 집에 와서 손 씻었어? 잘했어. 엄마 어디 간단 말 없었지? 어디 갔지? 말도 없이. 야. 짠. 나 최고지? 고맙습니다, 해봐. 고맙습니다. 이렇게 손 이렇게 해서. 고맙습니다. 옳지. 귀여워. 내가 이거 뜯어줄게. 자. 자. 뭐가? 스티커? 스티커? 잠깐만. 뭐야 이건? 이게 나왔는데. 이거 아니야?
아니야? 다른 거야. 왜 울어? 울지 마. 내가 다른 거 사줄게. 울지 마, 울지 마. 괜찮아, 괜찮아. 또 사면 되지. 아, 그리고 여기 있다. 너 초록색 좋아해서 내가 이거 사왔어. 짠. 왜? 개구리 싫어? 개구리? 그러면 자, 이거 버릴게. 됐지? 하나 먹어볼래? 그래. 자, 아. 맛있어. 엄마한텐 비밀이다. 아, 나. 자, 알림장 써왔어?
보자. 자, 색연필, 사인펜, 종이, 가위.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어봐. 다 됐고. 아, 맞다. 너 받아쓰기 했지? 아유, 다 알지, 그럼. 가져와봐. 아유, 써나기네. 보자. 당근을 캐러 간다? 이거 내가 저번에 알려준 거잖아. 당근이 영어로 뭐야? 맞아, 캐럿이지? 그럼 이렇게 쓰는 게 맞겠지? 맞아. 자, 이거. 모양이 아니라 모양, 모양. 따라해봐. 아, 맞아. 그리고 짝대기가 필요해요. 짝이 아니라 작대기, 작대기, 작대기. 그리고 소나기가 내린다. 손가락을 비다? 아, 베이다, 베이다. 손가락을 비다가 아니라 베이다, 베이다. <laughs> 맞아. 너 이거 아빠가 하는 말 그대로 적었구나. 내가 그렇게 사투리 쓰지 말라고 했는데. 그래도 오늘은 세 개나 맞췄네. 잘했어. 그러면 틀린 거 한 번씩 적어볼까? 여기.
오늘 와서 세수했어? 응. 로션 바를까? 됐어, 엄마한테 비밀. 저 뭐야? 괜찮아. 그럴 수 있지. 괜찮아.
예쁘다. 자기 전에 머리도 빗을까?
아휴, 예뻐라. 아만 봐도 이해가 안 돼. 어떻게 엄마 아빠 얼굴에서 이렇게 귀여운 애가 나왔지? 이거 내일 친구들이랑 해봐. 엄마한테 혼나기 전에 이제 자야지. 잘까?